와, 한 회사가 이렇게 극과 극일 수 있을까요? 한쪽에서는 역대급 실적이다, 막 축포를 터트리는데 다른 한쪽에선 회사가 망할 수도 있다는 소송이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정말 드라마 같죠? 오늘 파헤쳐볼 이야기 바로 대웅제약입니다. 이게 단순히 뭐 주가가 오를까 내릴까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대웅제약이란 회사의 심장, 그러니까 이 회사의 현재 그리고 미래, 정체성 자체를 흔드는 그런 질문인 거죠.
자, 보세요. 지금 대웅제약의 상황이 딱 이겁니다. 한쪽엔 회사를 막 앞으로 끌고 가는 강력한 성장 엔진이 있어요. 기록적인 이익, 블록버스터 신약, 어마어마하죠. 근데 다른 한쪽 발목에는요, 이 모든 걸 한 방에 멈춰버릴 수 있는 소송이라는 아주 무거운 족쇄가 채워져 있는 거예요. 과연 엔진의 힘이 이길까요? 아니면 족쇄의 무게에 주저앉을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좋은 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대웅제약의 성장 엔진, 과연 얼마나 쌩쌩 달리고 있는지 그 눈부신 성과부터 한번 보시죠. 이야, 트리플 크라운. 보통 뭐 야구 같은 스포츠에서나 듣던 말이잖아요. 근데 이걸 기업 실적에서 해냈습니다. 그것도 2년 연속으로요. 매출, 영업이익, 이익률 이 세 가지 모두 역대 최고치를 찍었다는 건데 이건 뭐 회사가 제대로 날개를 달았다는 얘기죠.
숫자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자, 2025년 상반기 실적만 한번 보세요. 매출은 거의 10% 늘었는데, 와, 영업이익은 무려 34%나 뛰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냥 덩치만 불리는 게 아니라 아주 알차게 돈 버는 체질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게 대웅제약 엔진의 파워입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이 엄청난 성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물론 기존 약들도 잘 팔리죠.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나보타, 그리고 신약 펙수클루와 엔블로. 이 신흥 삼총사가 벌써 전체 매출의 20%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요, 얘네들이 마진이 엄청 좋아서 회사의 이익 구조를 그냥 통째로 바꾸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다른 제약사들하고 비교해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2024년 영업이익률을 보면 대웅제약이 10.9%거든요. 경쟁사들은 2%, 3%대예요. 이건 뭐 그냥 압도적이라고밖에 할 말이 없죠. 신약 개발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뤄지니까 이런 극적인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찬란한 성공 스토리 바로 뒤에는요. 아주 어둡고 거대한 그림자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분위기를 확 바꿔서 이 회사의 발목을 단단히 붙잡고 있는 그 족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명 보톡스 전쟁. 이름 한번 살벌하죠? 근데 싸움의 핵심은 의외로 간단해요. 경쟁사인 메디톡스가 야, 니네 주력 상품 나보타, 그거 우리 보톡스 균주랑 만드는 기술 훔쳐서 만든 거잖아. 이렇게 주장하면서 시작된 겁니다. 여기서 균주라는 건 보톡스 독소를 만드는 아주 핵심적인 미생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 회사의 명운을 건 한판 승부인 셈이죠.
이 소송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한 분석 보고서의 이 문장 하나면 충분합니다. 잠재적으로 존립을 위협하는 리스크. 이게 그냥 돈 좀 물어내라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대웅제약의 가장 강력한 성장 엔진인 나보타 사업 자체가 아예 문을 닫을 수도 있다는 그런 무서운 뜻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나가던 회사가 갑자기 회사 존립을 걱정하는 처지가 된 걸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이 복잡하게 꼬인 법정 다툼의 실타래를 저랑 같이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면요. 진짜 한편의 막장 드라마 같아요. 자, 시작은 2019년 미국이었어요. ITC라고 국제무역위원회에서 소송이 걸렸죠. 심지어 21개월 수입 금지라는 꽤 센 판결까지 나왔습니다. 아, 이제 큰일 났다 싶었는데 여기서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이 미국 소송이 결국 돈으로 합의가 되면서 그 판결 자체가 아예 없었던 일이 되어버린 거예요. 법적 효력이 완전히 사라진 거죠. 자, 이렇게 미국에서 난 불은 간신히 껐는데 진짜 큰 불은 바로 우리 한국에서 붙기 시작합니다.
미국 판결이랑 한국 판결은요, 이게 위협의 레벨이 완전 다릅니다. 미국은 21개월 동안 수입하지 마, 이거였잖아요. 기간이 정해져 있죠. 근데 한국 1심 판결은요, 영원히 만들지도 말고 팔지도 마, 이거예요. 나보타 공장이 전부 한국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판결이 확정되면 수출은 무슨 그냥 제품을 단 한 개도 못 만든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바로 한국 소송이 대웅제약의 목에 겨눠진 칼날이라고 불리는 이유죠.
그리고 여기서 진짜 기가 막힌 역설이 하나 나옵니다. 미국에서 합의를 하면서 소송을 걸었던 메디톡스가 대웅의 미국 파트너 회사 에볼루스의 대주주가 됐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손으로는 한국에서 나보타 만들지 마 하고 소송을 걸면서 다른 한 손으로는 미국에서 나보타가 팍팍 팔려야 자기가 돈을 버는 이런 이상한 상황이 된 거예요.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자, 이제 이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 시간입니다. 이 엔진과 족쇄라는 거대한 딜레마가 우리에게, 특히 투자자들에게 뭘 의미하는 건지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대웅제약의 리스크를 딱 한 단어로 표현하면 바로 이분법적 리스크입니다. 영어로 바이너리, 그러니까 0 아니면 1 이라는 뜻이잖아요. 항소심 결과에 따라서 나보타 사업이 완전히 살아나거나 아니면 그냥 완전히 끝나거나 어중간한 결과가 없을 거란 얘기예요. 진짜 말 그대로 모 아니면 도인 거죠.
자, 먼저 긍정적인 쪽, 즉 엔진의 힘부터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일단 신약 두 개를 연달아 성공시키면서 아, 이 회사 연구개발 능력은 진짜다라는 걸 증명했죠. 그리고 논란의 중심인 나보타요. 소송 중에도 미국 시장 2위까지 치고 올라갔어요. 대단하죠? 실적은 당연히 역대 최고고요. 미래 먹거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 이 모든 장점들이 저 소송이라는 안개에 가려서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됐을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긍정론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반대편, 이 족쇄의 무게는 정말 상상 이상입니다. 일단 생산금지라는 1심 판결, 이거 만약에 항소심에서 안 뒤집히면 그냥 그걸로 끝입니다. 만약 진다면 손해배상액은 아마 눈덩이처럼 불어날 거고요. 심지어 형사수사라는 또 다른 리스크도 있어요. 나보타가 사라진다는 건 그냥 연 매출 1,800억 원이 날아가는 수준이 아닙니다. 대웅제약의 성장 스토리 자체가 뿌리째 뽑히는 그런 치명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우리는 처음 던졌던 그 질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대웅제약 어떤 회사인가요? 소송이라는 짙은 안개 뒤에 숨겨진 엄청나게 저평가된 보석 같은 회사일까요? 아니면 어쩌면 가장 큰 성공이 가장 치명적인 약점 위에 세워진 모래성은 아니었을까요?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오직 법원의 최종 판결만이 내려줄 수 있을 겁니다.